안녕하세요.
지금 형님 아까부터 주무시고 계세요. 네.
혹시 언제부터 주무셨나요?
아, 저 아까 한 3시부터 주무셨거든요. 이제 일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 아무것도 안 하셔가지고.
아, 그럼 혼자 그냥 계속 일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저는 계속 일하고 있었어요. 네, 잠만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그럼 오늘 계속 사무실에서 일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오늘은 계속 아침부터 계속 일하고 있었어요.
아,
저는 아까부터 계속 하고 있었고.
아,
아, 예. 뭐 이런 거 구매할 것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 그럼 이제 촬영 가야 되는데.
네, 그래서 촬영 가야 되니까 제가 이제 형님 깨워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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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죄송합니다. 우리 그냥 일한다고 정신없다. 그래서 내일 아침 6시 시공이 있어가지고 일단 지금 디자인 거의 얼추 완성됐지?
네, 거의 완성됐어요.
많이 한번 볼까?
선으로 해가지고.
아, 지금 디자인 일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기본적으로 디자인 1차적으로 저희가 이제 1차적으로 제가 이제 시안을 잡아주고 이제 외숙모 씨가 디자인을 좀 다듬어주면 제가 마지막에 다시 또 한번.
저희 내일 한 6시, 한 6시쯤에 업체 미팅 있거든요. 오후에도 하나 더 있어요.
더 있어.
네.
나는 남양주에 집이 멀어서 내일 6시까지는 출근하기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저는 집이 가까워가지고.
자고 가고 나 혼자 자?
아니 근데 그건 아닌데 제가 집이 가까워서 너무 가까워요. 저 밤에 가면 20분 만에 가가지고. 네.
20대 맞고 싶냐?
죄송합니다.
됐어?
네, 전 됐습니다.
가자.
제가 형님 덕분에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이 많이 느는 게 어딨노?
네.
운전에 느는 게 끝이 없어요.
끝이 없네요.
양보하고 무조건 안전하게 하라고.
네.
뭐 카레이스가
무조건 양보해요. 아니.
기름 좀 넣어줄 거니?
괜찮습니다.
기름 좀 많이 덕재됐는데 괜찮아?
네. 네, 괜찮아요.
사회생활 잘하네. 아, 안 춥냐?
좋습니다.
춥지? 마스크 빼도 돼? 빼.
네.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니, 같이 뺀 거야.
아, 같이 빼신 거구나. 네.
세면도구 같은 거 가져왔어?
저 가져왔죠, 형님. 저 씻으시겠네요.
나는 이렇게 1박에서 1박까지는 이게 아예 갖고 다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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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생용품을.
음.
그 외박이 가능한 사람이에요. 1박까지. 언제든지 외박이 가능하다 봐야지. 근데 이거 써본 적이 없지. 미스터카멜. 치맥.
네.
오늘 네가 가만 사. 갔다 와.
네, 가져다 드릴게요.
미스터카멜. 야야. 아니야. 패션은 공부하는 거 아니야.
네.
그냥 느끼는 거야. 느끼는 거. 자기가 자기 안에서 자기대로. 뭔지 알겠지? 니도 이렇게 느끼고 있잖아 지금.
네. 네, 지금 제대로 느끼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패션을 느끼는 거야.
네. 아, 요즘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가 캐릭터가 뭔가 좀 더 명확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어려워요, 많이.
그러니까 패션이 라이프에 아예 녹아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네 라이프 지금 녹아들 잠옷이 이 잠 봐봐. 그러니까 2017년도나 지금 5년 전이나 지금이랑 똑같다고 항상 좋아하는 것들은. 그러니까 패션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자기만의 뭐 색깔을 찾는다든지 스타일
나는 항상 자기한테 어울려지는 거 안에서 본인의 직업이나 어떤 좋아하는 것들이 이렇게 다 어우러졌을 때 그 패션이 완성도가 굉장히 밀도 있는 완성이 돼요. 그래서
즐기면서 아유 자네 또 예. 아 피곤하지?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 아니, 씻고 와, 씻고 자, 씻고 자.
네.
자. 그래서 이제 패션 같은 그거는 패션 아예 그냥
천천히 급하게 자꾸 급해서 돌아가는 거 있잖아. 천천히 패션 이렇게 성급할 필요도 없고 그냥 본인의 그 변수 내에서 패션을 즐기는 정도로 해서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좋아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아주
많이 졸려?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네.
씻고 와, 씻고 와. 그럼.
네, 먼저 씻으세요.
그 씻으신 김에 광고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네.
광고 재판 가지고 잘 됐네. 근데 하나 필요해 광고 지금.
네. LG에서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미스터카멜. 니 경험 안 받아봤나?
전원 모드를 켜고요.
클렌징 모드, 왼볼, boosting 모드.
Boosting 모드를 이용해서 지금 이게 지금 속건조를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크림을 이제 수분을 흡수시키는 과정이에요.
아, 네.
이 초음파로 이제 클렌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boosting으로 보습을 관리해 주는 거. 느낌 어때요?
느낌 약간 살짝 따뜻한 것 같으면서 마사지 해주는 느낌 나요.
조금 맞아.
네.
그래서 확실히 이 크림을 꼭 발라줘야 돼요.
네.
이걸로 클렌징을 하고 이걸로 boosting도 같이 하고, 턱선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씻는 것부터 흡수되는 것까지 전부 다 같이. 미스터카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토탈 케어. 맞죠? 토탈 케어라. 이게 처음에는 모공 축소나 피부 진정 같은 효과들을 좀 줄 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 이제 먼저 이쪽이 탄력.
Intensive care 모드.
이게 집에서 누워서 그냥 편안하게 하기 좋고, 이게 하고 나면 탱탱함이 이게 지금 뭐 알겠지만 탱탱함 자체가 보통 아니에요. 신혼부부나 부모님들하고 막 이렇게 같이 하기 좋지 뭐. 짧은 시간 안에 뭐 피부 진정이나 모공 축소, 이제 뭐 아이 케어까지. 동그란 구슬 두 개 이걸로 팔자 주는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네 팔자 좋다 오늘. 끄고 반대편.
케어를 종료합니다.
이게 이제 한국말로 아예 안내가 다 나와요.
쿨링 케어 모드.
쿨링 이제 모공 축소하고 피부 진정 효과. 어떻노?
되게 시원해요.
와, 아침에 많이 부으시는 분들은 이거 하면 이제 붓기 그냥 끝나겠네. 붓기 졸업이네 이거.
네.
너무 차갑지?
네, 되게 시원해요.
우리가 우리 와이프도 많이 부어갖고 보통 그 숟가락이지 찬영아. 숟가락 냉동실 넣어갖다 막 갖다 대고 한다고.
어, 지금 되게 시원해요.
이거 어때 지금? 엄청 찹찹하지?
네.
이렇게 하면 진짜 한 10분 안에 그냥 피부 관리 끝나는 거야. 딴 거 없어.
케어를 종료합니다.
그 마지막 이제 보습 딱 해주고. 야, 거짓말 안 하고 진짜 피부 이게 진짜 지금 탄력이 정말 느껴져니? 와, 탄력이 진짜 봐봐.
네.
이렇게 아예 이래 왜 이래 이마에 탄력이 있다고? 이거 봐봐, 붙어갖고
괜찮으세요?
아니 안 떨어져 지금. 탄력 때문에 지금. 탄력이
어, 어.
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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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력이.
LG.
프라이 미스터카멜. Thank you.
Coming up next.
Next.